안녕하세요. 책방러너입니다. 지금 여기는 강릉의 경포호수고요. 어, 지금 영하 일 도인데 날씨가 너무 춥네요. <laughs> 십일월 말인데 벌써 이제 겨울이 부쩍 다가온 걸 느끼게 된 추위인 것 같아요. 오늘은 간단하게 조깅하면서 올해 마라톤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저는 현재 강릉에서 북카페 매장을 운영하고 있어요. 달리기는 아침이나 저녁에 시간 날 때 틈틈이 뛰고 있고요. 원래부터 강릉에서 살았던 건 아니고 서울에서 일하다가 네, 이천십구 년에 결혼하면서 이쪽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는 도쿄랑 서울에 살았었는데요. 매해 봄이랑 가을에 마라톤 대회를 나가는 게 직장생활의 피로를 푸는 유일한 낙이었습니다. 하지만 매장을 운영하면서 대회를 나가는 게 정말 쉽지가 않더라고요. 경제적인 여건도 그렇고 매장 비우는 것도 좀 눈치가 많이 보여서 그랬는데요. 그 후로 코로나 시기도 겹치면서 거의 삼 년을 조깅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작년에 제이티비씨 마라톤이었나? 춘마랑 친구들이 이제 주로에서 뛰는 모습이 막 인스타에 올라오는 거예요. <laughs> 대회 사진들이 너무 해맑은 모습, 즐거운 표정, 아무 걱정 없는 모습 <laughs> 그런 사진들이 하나둘씩 올라오는데 아, 너무 부럽더라고요. 아, 저 기분 나도 아는데 <laughs> 어떤 건지 나도 알 것 같은데 정말 좋겠다, 그런 느낌 느끼면서 아, 정말 자극을 많이 받았었어요. 저도 한번 대회 나가고 싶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아내랑 상의하게 됐었죠. <laughs> 상의한 끝에 이제 허락을 받아서 작년 십일월부터 대회 준비를 하게 됐고요. 그때부터 매달 이삼백 킬로미터씩 뛰었었어요. 이제 혼자 뛰면서 독학으로 이제 자세도 교정하고, 하지만 동아 마라톤 같은 경우는 직전에 종아리 부상이 오면서 이십오 킬로미터 지점에서 디엔에프 하게 됐고요. 제이티비씨 마라톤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처지긴 했지만 <laughs> 그래도 끝까지 완주한 끝에 사 년 만에 메달을 목에 걸게 되었습니다. 기록은 세 시간 십오 분이고요. 비록 염원하던 서브 쓰리에는 미치지 못했지만 비오는 날 이제 주로를 뛰면서 이제 사람들 응원도 듬뿍 받으면서 행복하게 보낸 시간이었습니다. 예전과 많이 인식이 달라진 것 같아요. 십 년 전에만 하더라도 대회 나간다고 하면은 아, 무릎 삭는다, 몸 망가진다, 그런 거 뭐하러 나가냐, <laughs> 이게 좀 부정적인 반응이 좀 주류였던 것 같은데, 아니면 좀 유별나다든가. 최근에는 확실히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를 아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처음 보신 손님도 아, 마라톤 대회 나가냐고, <laughs> 나가시냐고 응원하겠다고 하면서 덕담을 건네주신 거예요. 그런 모습 보면서 좀 곰곰이 생각했었죠. 왜, 어, 왜 달라졌지? 했는데 최근에 기안팔사님이 풀마라톤을 뛰셨잖아요. 그 나 혼자 산다에서. 코스가, 코스 자체가 좀 많이 험하다 보니까 중간에 좀 걷고 주저하는 모습도 있긴 했지만, 그럼에도 이제 주자들이랑 다 같이 포기하지 않고 다섯 시간 이내로 완주하셨는데요. 그 모습을 보는데 좀 뭉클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달리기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그런 부분을 보고 저희들을 응원해 주신 게 아닐까 생각을 했었는데요. 또 좀 개인적으로도 주로에서 뛰면서 많이 호의적으로 변했다, 그렇게 느꼈고요. 한 옛날과 다르게 인식이 달라지고 있구나, 그렇게 느낀 대회였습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다루고 싶은 주제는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개인 훈련, 이제 조깅뿐만 아니라 포인트 훈련, 언덕 훈련, 산악 훈련, 뭐 거리주, 여러 가지 훈련을 좀 영상에 담아낼 예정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책 소개. 저는 아마추어 러너이면서 서점을 운영하는 책방지기입니다. 달리기나 걷기 관련 책들을 소개하면서 제가 정보도 드리고 반대로 또 좋은 정보도 받는 그런 영상을 담고 싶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해외 대회 소개, 런트립이라고도 하죠. 여행도 가고 좋아하는 마라톤도 즐기는. 제가 일본에서 한 십 년 가까이 살아서 주로 일본 관련 대회를 좀 소개할 것 같은데요. 이 기회에 해외 마라톤도 접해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회 참가.
제가 강릉에서 살고 또 주말에도 매장 운영하다 보니까 대회를 많이 나가지는 못해요. 그럼에도 이제 인근 지역의 대회라든지 아니 좀 메이저 대회는 가급적 좀 나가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어떤 영상이 담길지 저도 좀 떨리고 <laughs> 많이 기대되는데요. 달리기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많이 좋아할 만한 영상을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이만. 안녕.